지난 시간까지는 마플로 설명을 했는데 기말고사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아서 얼른 진도를 빼려고 교과서로 일단 짧게 개념 설명 확 들어갑니다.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이산 확률, 이산, 셀 수 있는 변수, x값이 1, 2, 3, 4 이렇게 자연수든지 0.1, 0.2 이것도 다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셀 수 있는 변수를 가질 때 그때 확률, 지금 이거 x의 평균과 x의 분산을 알 때 여기 자료들을 ax, x값에 a를 곱하고 b를 더한 다음에 이런 새롭게 만들어진 자료의 기대값, 평균이지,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건데 따로 구할 필요가 없다 그랬지? 이 작은 자료, 이렇게 간편한 자료의 평균과 분산을 알면 얘의 새롭게 확률 변수를 만든 이거의 평균은 어떻게 해주면 된다 그랬어? 2의 요거, 이거의 평균 더하기 3 이렇게 해주면 되고, 분산은 요 x 앞에 요거 계수 있지? 이거의 분산은 제곱한 값이니까 4를 곱해주면 된다. 제곱한 거에 표준 편차는 요거의 절대값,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분산이 5면 표준 편차는 루트 5지. 그러니까 이렇게 새롭게 변수가 된 거에 표준 편차는 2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x의 평균이 10이야. 그럼 얘의 평균은 마이너스 10 더하기 1 이렇게 평균이 되는 거고, 이거를 y라고 하자. 그 다음에 분산은 얘를 제곱한다고. 제곱하면 1이지. 거기다 5 이렇게. 표준 편차도 마찬가지로 이거의 절대값. 그래서 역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나중에 표준 정규 분포할 때 요 내용 외워야 되거든. 시그마 분포 x-m. 그래서 요거 반드시 외워야 되는 그런 내용이고, 어떤 값들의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로 나왔어. 이걸 자료를 보기 좋게 이렇게 돼 있는 자료를 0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료를 보기 좋게 하려고 이런 방식을 택하는데, 요거가 지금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Z는 요거 이렇게 분모가 하나니까 따로따로 쓸 수 있지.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m 이러면 x 앞에 곱해진 계수는 시그마분의 1 이렇게 되고 시그마분의 m이라는 상수가 지금 빼지게 되는 거야. 자, 이랬을 때 평균이 m이면 이렇게 새롭게 생긴 거의 평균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 평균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시그마분의 1 곱하기 m 빼기 시그마분의 m이니까 0이 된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얘만 곱해주면 된다 그랬지. 시그마분의 1 곱하기 시그마지. 그러면 표준 편차는 1로 만들어지는 거야. 됐니? 자, 이해는 정지화면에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내용 이항분포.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내용만 조금만 알고 공식만 외우면 엄청 쉬운데요. 양궁 선수가 9점 이상을 맞힐 확률이 0.9래. 그치? 선수니까 이렇게 하지. 우리 같으면은 뭐 0점, 빵점, 딴 데로 나가지. 자, 9점이면은 이렇게 해서 가장 작은 게 10점, 그 다음이 아마 9점일 거야. 그 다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활당기기도 쉽지가 않은데, 야, 9점 이상 맞힐 확률이 여기에 들어갈 때가 0.9래. 10번 중에 9번은 그렇게 맞힌다는 거지. 활을 3번 쐈는데, 근데 지금 이거는 그 전에 기록을 갖고 이렇게 통계를 내놓은 거고, 내가 지금부터 쏠 때는 그지? 모르잖아. 다 빵점 맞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만 어쨌든 내가 활을 한 번 한 번 쏠 때마다 그 9점 이상 맞힐 확률이 0.9야. 독립이라고. 독립. 독립 기억해라. 독립. 그래서 활을 3번 쏘면 첫 번째 쏠 때도 9점 이상 맞힐 확률이 10분의 9고, 확률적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쏠 때도 10분의 9야. 어쨌든 동일한 확률이 적용된다고. 이때 지금 9점 이상을 맞힌 화살수는 3번을 쐈을 때 한 번도 못 맞출 수도 있어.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다 맞출 수도 있는 거지. 자, 이랬을 때 확률은 어떻게 구해? 자, 세 번 중에 9점 이상 맞힐 확률이 0.9니까 10분의 9로 쓰자. 그럼 세 번 중에 0번, 10분의 9의 0제곱.
10분의 1의 3제곱 이렇게 쓰는 거지. 알겠니? 그럼 한 번 맞출 거는 세 번 중에 독립시행이야. 이거 잘 모르면 독립시행 복습. 세 번 중에 한 번 10분의 9 그리고 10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세 번 중에 두 번 10분의 9에 두 번 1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니? 아, 그리고 세 번 다 9점 이상 맞힐 확률은 3C3의 10분의 9의 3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 확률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됐어? 자, 그랬을 때 지금 얘가 뭐라면 확률 분포표. 근데 얘가 셀 수가 있으니까 이산 확률 분포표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서 내가 활을 세 번 쐈을 때 그럼 평균적으로 세 번 중에 몇 번을 맞출 수가 있냐, 9점 이상을. 그걸 내는 게 평균이잖아. 평균 어떻게 구해? XI, PI 이걸 다 곱해주는 거야. 알겠니? XI, PI 이걸 다 곱해주는 거야. 지금 이거 계산 난 안 하고 니네가 해봐. 알았지? 자, 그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평균은 그렇게 구하고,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구해? 시그마, 이거는 시그마. 얘는 i는 0부터 3까지 뭐야? Xi 제곱 pi 이렇게 구하는 거지. 됐니? Pi 평균 제곱의 평균에서 그 다음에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돼. 됐니? 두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 요거 한 번만 해주면 돼. 됐어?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거 지금 요 확률 구하는 걸 내가 그 사례마다 일일이 다 구했지만 질량 함수라고 해서 어떻게 쓰면 돼? 내가 지금 세 번 쐈어. 그럼 3C X 그 다음 X 얘가 9점 이상의 포인트를 맞췄으면 9점 이상 맞힌 경우수야. 걔가 확률을 P라고, 아, 여기는 알지? 10분의 9의 X, 그럼 나머지 10분의 1의 3 빼기 X, 얘가 확률 질량 함수야. 요거 쓰는 거 알아도 알았지? 요것도 잘 내시더라고. 일단은 시험의 포인트, 그지? 요렇게 됐지? 자, 이랬을 때 이렇게 독립적인 그런 시행에서 N번 했을 때 그 사건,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이 P야. 이런 거를 요런 식으로 N번 중에 그 다음 X번 그리고 P의 X, Q의 N-X 이런 질량 분포 독립 시행일 때 이런 질량 함수를 갖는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 잘못 써놨네. 이항 분포 binomial distribution 해갖고 B를 이니셜로 써서 B, N, P 이렇게 써. N번 했을 때 내가 그 사건은 알고 있어야지. 이것만 봐가지고는 어떤 사건인지 몰라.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 이런 걸 가질 때 요렇게 써. 자, 주사위 한 개 던질 때마다 독립이지? 10번 던져. 그럼 열을 여기다 쓰고 홀수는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홀수 1, 3, 5니까 6분의 3, 2분의 1. 되니? 이렇게 쓰는 거야. 홀수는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고 이때 이렇게 쓴다고. 알겠지? 왜 이렇게 쓰는지는 조금 이따가 나와. 이렇게 써. 알았지? 자, 빵집 고객 10명 중 3명이 과일 케이크를 산대. 대박인데? 케이크 저렇게 많이 팔리면 저 집 금방 부자 되겠다. 케이크 제일 마진이 높대. 근데 과일 케이크 구매 만들어내 얘는 억지로 10분의 3이 과일을 케이크를 사. 빵집 고객 5명 중 5명, 이게 억지로 지금 독립시행을 만들어 놓은 거야. 한 명이 들어오면은 과일 케이크 살 확률이 5분의 3. 각각 다 5분의 3이라는 거야. 구매한 확률 변수 x라고 그랬을 때 질량 함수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O, C, X. 과일 케이크 산 사람 X. 과일 살 확률이 10분의 3의 X. 그럼 안 살 확률은 10분의 7의 5 빼기 X. 누구야 이거 X. 되냐? 이게 확률 질량 함수야. 알겠지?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 자, 지금까지 이제 이항분포를 봤단 말이야. 이항분포가 뭐야? 독립일 때 지금 시행을 3번 했어. 그때 확률이 P야. 이렇게 나타내질 때 3번 했을 때 그 사건, 확률이 P인 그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 0번, 3번 했으니까 1번, 2번, 3번까지 가능하지. 이럴 때 P가 지금 일어날 확률, 지금 이거 질량함수로 해주면 3C0에 그 다음 P가 0번, 그럼 얘가 내가 원하는 게 나올 확률이 P인데 걔가 0번 나왔어. 그럼 Q는 3번 나오는 거지. 3번 했으니까 3번 나오는 거야, 얘가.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3C0는 얼마야? 1이지. 그래서 Q의 3제곱 계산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3번 중에 1번 P 나오고 그 다음 뭐야? Q는 그럼 2번 나오겠지? 3C1이 얼마야? 3이지? 그래서 3PQ제곱. 얘는 2번 3C2니까 3 똑같아. P제곱 Q 3P3제곱. 야, 이렇게 된다. 자, 아까 하다가 니네들이 하라고 놔뒀지만 여기서 평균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평균이 뭐야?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근데 여긴 3이지? 0부터. 그래서 지금 x, i, p, i 이렇게 해줍니다. 얘랑 얘를 곱하는 거야. 그럼 q의 3제곱 xi, pi 3p, q 제곱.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6p제곱 q 더하기 얘는 9p 3제곱. 자, 이렇게 된다. 알겠니? 그러면 지금 얘가 339 이렇게 되지. 지금 얘가 뭐야? Q 3, 6 그 다음 XI, PI. 자, 이렇게 됐지. 그럼 얘가 3, 또 3, 3제곱이 아닌데 3 XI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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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C, 3. 아, 이거 잘못 썼다. <coughs> 얘가 세 번 중에 세 번이니까 3C3이니까 1이네. 어이, 잘못 썼어. 어쩐지 이상 이렇게. 쏘리. 자, 얘가 뭐야? 이거 바로 눈에 안 띄면 진짜 니네들은 반성해야 돼. 이거 뭐야? 어? Q 더하기 P의 3제곱이야. 알겠니? Q 더하기 P의 3제곱. 그래서 지금 Q 더하기 P가 얼마야? Q 더하기 P가 얼마야?
1이잖아. 확률에서 나올 확률하고 안 나올 확률하고 더하면 얼마야? 1이라고. 그래서 얘는 1이 된다. 알겠니? 얘는 1이 돼. 그럼 VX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시그마 i는 0부터 3까지, 그 다음 xi 제곱 pi 마이너스 시그마 i는 0부터 3까지 xi pi. 이거 어떻게 쓴다 그랬어? 이거 중요하다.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랬지? 자, 그럼 이건 계산을 해줘야지. xi 제곱 pi 해주면 얼마야? xi 제곱 pi 제곱해봐야 0. 그 다음 xi 제곱 pi 3p q제곱. 그 다음 xi 제곱 pi 4, 3, 12 p제곱 q. 그 다음 얘는 xi 9 p 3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xi제곱 pi. 여기서 뭐를 빼라고? xi pi. 걔가 얼마였어? 자, 걔가 얼마였어? 제 xi pi가 1이었지? 1에 이게 1이었다고. 1의 제곱이니까, 아, 얘는 지금 뭐 한 거야? Xi 제곱 pi에서 평균 빼는 거지. 평균. 평균 빼는 거야. 지금 이걸 계산을 이렇게 안 하고 평균의 제곱. 아, 예. 잘못했다. 예, 이렇게. 요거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였지. xi에서 m을 뺀 거의 제곱. 그걸 다 더하는 거였잖아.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편차의 제곱. 편차의 제곱. 근데 이걸 정리한 게 이렇게 된다 그랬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라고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제곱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그게 1이야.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야. 빼면 지금 얘가 3p 지금 이거 다 이렇게 더하면 PQ, PQ, PQ 있으니까 3PQ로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Q 더하기 얘가 얼마야? 3으로 묶었으니까 4P 더하기 그 다음 얘가 얼마야? P 3제곱 PQ로 묶었으니까 얘는 P제곱. 자, 이렇게 나오겠지? 얘는 PQ 제곱. 얘가 왜 정신이 이렇게 없지? 자, 지금 다시 xi제곱 pi q3제곱. 근데 얘가 0이니까 0이라고 썼는데 그냥 q3제곱으로 쓸까? 0 곱하기 q3제곱 이렇게? 그래야지 뭐가 규칙이 맞을래나? PQ로 묶으면 얘가 PQ로 묶으면 P가 없잖아. PQ로 묶으면 잠깐 얘가 다시 선생님이 지금 어찌 하는 거지? 자, xi제곱 pi. 지금 잠깐만 지우개 지우개 xi제곱 pi xi제곱 pi xi제곱 pi 그 다음에 xi제곱 pi. 자, 이렇게 해서 거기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야. 1을 P 더하기 Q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놓을까? 1을? 그래야지 뭔가가 계산이 될 것 같은데 요즘 요거를 안 봤더니 그럼 정리해주면 얘가 1이 P 더하기 Q나 똑같으니까 여기서 얘를 빼주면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보자. 그럼 PQ, PQ, 3, PQ 일단 묶어놓고 보자. Q제곱, 그 다음 4, P, 그 다음 3, P제곱 이렇게 되겠지. PQ, PQ로 묶었는데 얘는 Q만 나오고 됐지. 여기서 P제곱, 2PQ, 그 다음 더하기 Q제곱. 자, 요거를 빼주자. 빼주면 2PQ, 2PQ 얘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얘가 또 3PQ야. 3PQ. 뭐지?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뭔가가 걸렸어. 자, 일단 이거 계산 PQ, PQ, PQ1 1을 굳이 계산할 필요가 있나?
P제곱, P제곱, Q제곱. 아, 일단 이거는 이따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줄게. 이거 뭐지? 다시. 다시. 자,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뭔가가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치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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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고. 그러면